안녕하세요. 당진의 행운부동산 이상명입니다. 오늘은 6m 버스 도로에 접하여 여러가지 개발 행위 가능한 계획관리 지역으로 매립을 완료하였고, 근린시설, 가든, 창고, 제조시설 등 다양하게 가능한 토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매물의 위치는 당진시 정미면에 있고 면적은 702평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 토지의 지리적 입지는 당진 시내 19km, 정미면 소재지 7km, 서산 IC 7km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토지는 황토 마사토로 매립을 하였고 6m 버스 도로에 접해 있어 허가 조건에 부합되는 도로 넓이로 근린시설이나 창고, 제조시설, 가든 등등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본 토지의 모습이고요. 거의 사각형에 가까운 토지입니다. 매립 작업을 하여 토지의 형상을 업그레이드 시켰고, 개발 행위할 시 토목 작업을 조금만 하면 되겠습니다. 버스도로 6m에 접해져 있는 모습이고요. 주변 환경도 아주 깨끗합니다. 토지 높이가 올라서 있어서 전망 또한 아주 좋습니다. 토지 모양 참으로 좋습니다. 이런 모양의 토지를 찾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허실되는 부분이 아주 적고 토지의 전체적인 면적을 거의 다 이용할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런 토지는 누구나 한번 보면 탐나는 토지입니다. 지난번에 비가 와서 약간 무너졌는데 보수는 필요하겠습니다.
굳이 토목 작업을 한다고 그러면 보강토를 약간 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 전기도 3상 들어와 있습니다. 지목이 임야이기 때문에 전용비가 약 8,800원 정도 저렴합니다. 드론으로 본 영상이었고요. 다음은 지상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립 작업을 하고 작물을 심지 않아서 잡풀이 많이 나 있습니다. 이 토지는 배수로도 잘 정비되어 있고 개발 행위할 시 전혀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전망 또한 아주 밝고 청량합니다. 보이는 모습 그대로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겠습니다. 지상 영상을 끝으로 이 영상을 마치면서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잘 보고 갑니다.